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해 볼까요? 금요일 밤에 만나니 더 반갑네요. 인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오늘부터 빌레몬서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5번 정도 우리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한 성도와 그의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세 가지 대지로 좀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왜 빌레몬서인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빌레몬서 좀 들어보셨어요? 예. 조금 생소하죠. 예. 이 빌레몬서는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이 빌레몬에게는 오네시모라고 하는 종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인지 알 수 없지만 주인의 재물에 손해를 끼치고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종이었는데 재물에 손해를 끼치고 도망을 갔어요. 주인을 떠나서 잘 살 줄 알았는데 그렇지 못했던 모양입니다. 어찌되었든 도망자 신세인 이 오네시모가 우연치 않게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그리고 회심한 다음에 바울을 만나서 바울을 섬기다가 자기 이야기를 아마 했겠죠. 근데 바울이 이렇게 보니까 이 오네시모의 주인이 자기가 평소에 너무 잘 아는 빌레몬이었던 겁니다. 주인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해 주라고, 지금 오네시모는 이전의 그 오네시모가 아니라 변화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 종을 용서하라고 당부하는 내용, 형제로 받아들이라고 하는 내용이 빌레몬서 전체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아마 성경을 조금 읽었거나 완독하신 분들은 내용을 조금 아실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까지는 많이 들으셨을 텐데 정작 이 빌레몬서는 어떻게 쓰였고 어떤 상황에 기록되었는지는 대부분 잘 모르세요. 사실 빌레몬은 골로새 교회에 집을 제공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대 당시는 아마 3세기경까지 교회 건물이 없었어요. 여러 핍박도 있고 상황도 있고 해가지고 건물이 없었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보통 좀 그 동네에 유지 정도 되는 부유한 사람의 집, 가옥 구조상 보통 2층에 좀 넓은 공간에서 모였던 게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골로새의 중요한 인물이었고 좀 부유했던 빌레몬이 자기 집을 제공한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 교회가 된 겁니다. 많은 주석가들은 그래서 이 빌레몬을 골로새 교회의 장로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골로새서와 빌레몬서는 떨어뜨려서 생각할 수 없는 같은 교인들에게 기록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죠. 오늘 이제 나중에 조금 살펴보겠지만 빌레몬 개인에게 썼을 뿐만 아니라 이 내용을 전체적으로 읽어보면 이 교회에게 똑같이 쓴 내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성경이 여러분 있으시면 우리 지난번에 우리 빌립보서, 골로새서를 전체적으로 다 읽었는데요. 우리 골로새서 4장 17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328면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4장 17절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아킵보가 등장합니다. 근데 우리 조금 전에 읽었던 빌레몬서를 다시 보시면 나중에 보면 아킵보가 나옵니다. 자매 압비아와 우리 형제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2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킵보가 누군가? 이 골로새서에도 나오죠. 근데 직분을 받은 사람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많은 주석학자들은 이 아킵보를 누구로 보느냐? 이 골로새 교회를 처음 개척했던 사람이 에바브라입니다. 근데 그 에바브라가 지금 어디에 있어요? 바울과 함께 로마 감옥에 있어요. 그래서 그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회자, 담임 목사로 보통 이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이 빌레몬서를 쓰면서 지금 누구에게 자꾸 쓰는 거예요? 그 교회 장로와 그 교회 목사와 연관되어서 지금 이야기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골로새서를 기본적으로 읽었다면 이 빌레몬서와 너무 연관돼 있는 내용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여기 보면 2절에 보면 자매 압비아가 나옵니다. 이 사람이 누굴까요?
이 교회 전통에 의하면 이 빌레몬의 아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이 아킵보는 빌레몬의 아들 혹은 가까운 일가 가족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고대의 교회는 대부분 가족들이 모여서 한 10명씩 이렇게 교회가 형성되니까 10명, 20명 되니까 다 가족 중심의 교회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빌레몬서는 이 그 교회에 담임을 하고 있는 목회자와 그의 부모와 그의 엄마, 아빠와 요 사람들에게 지금 동시에 언급하면서 편지를 쓰고 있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빌레몬서는 골로새서와 너무 연관이 깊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찬찬히 기독교 서점이나 한번 가보세요. 주석의 빌레몬서와 골로새서와 빌레몬서를 같이 붙여가지고 대부분 다 주석을 씁니다. 그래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성경이 이 골로새서와 뭐라고요? 빌레몬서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골로새서를 공부를 했으니 이제 연관되어 있는 이 빌레몬서도 함께 전체적으로 그림을 그려가면서 한 5주 정도 차근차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예, 그 내용을 우리 한 쌍이니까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우리 1절 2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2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여러분 서신서들을 많이 읽어보셨습니까? 바울이 쓴 로마서나 고린도 전후서나 특별히 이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이런 데를 보면 바울이 주로 자기를 소개할 때 골로새서 우리가 읽었던 1장 1절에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울이 자기를 소개할 때 그리스도의 사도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런데 유독 이 빌레몬서만은 다르게 소개를 해요. 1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갇힌 자 된 데스미오스, 죄수, 그렇게 시작합니다. 영어로 prisoner, 죄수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총회교육원에서 사역을 할 때 총회 성경대학, 교사대학을 운영을 했습니다. 그걸 운영하는데 학생들 중에 더러 이제 감옥에 들어가서 교도소에서 예수님을 믿고 회심해가지고 성경대학, 교사대학 학생이 되신 분들이 왕왕 있어요. 그 안에서 이제 별로 할 게 없으니까 성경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그리고 책을 가지고 교사대학을 하고 뭐 이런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이제 종종 은혜 받은 내용을 편지로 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쭉 읽어보면 하나같이 예수님을 만나고 본인이 그 감옥에 있었던 안타까운 이야기를 하면서 이전의 내용이 참 부끄럽습니다. 그런데 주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감옥에 있는 게 뭐 대단하게 한 일이라고 그걸 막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하겠어요. 근데 지금 바울이 편지의 제일 서두에 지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감옥에 있는 죄수인 나 바울은 자랑스럽게 편지를 쓰는데 그것도 제일 앞에 노골적으로 쓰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바울은 죄수로 있는 건 자기 잘못 때문이 아니고 복음을 전하다가 갇혔기 때문에 전혀 부끄럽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랑스럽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는 걸 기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니까 그 앞에다가 죄수인 나 바울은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많은 경우에 우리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잘 들으세요. 많은 경우에 세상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에 관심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유와 상황과 상관없이 죄수인 것이나 좀 부족해 보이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해요. 그리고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여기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 영향을 줄까요? 혹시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교회 다니는 것들을 드러내면, 혹시 내가 무언가를 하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를 먼저 생각해요. 그러니까 전도하는데 굉장히 걸림이 되죠. 지금 바울은 그걸 뒤집고 있습니다. 복음 전하는 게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감옥에 갇힌 것도 손해를 보는 것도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 것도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그걸 두려워서 내가 믿는 예수님을 전하는 걸 두려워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그것 때문에 혹시 불이익을 당하는 건 아닌가 하고 염려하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불이익 당하는 것을 기쁘게 여겼다는 거예요. 자랑스럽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죄수 바울이 지금 너희에게 편지 쓴다. 자랑스럽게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편지를 받는 교회와 빌레몬도 이걸 받을 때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죠. 이 소위 그런 이 common sense가 교회 내에 상식이 통했던 겁니다. 그 사람이 어떤 위치에 있고 무엇을 하고 있고 죄수이고 아니고 심지어 이 빌레몬 나중에 우리 살펴보겠지만 종이고 뭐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많은 경우에 이 체면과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에 너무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정작 내 속에 있는 복음과 내가 믿는 주님이 얼마나 귀한지를 자꾸 놓칠 때가 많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이, 나의 주님이, 내가 따르고 있는 그 주님이 다른 사람이 뭐라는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까? 그렇게 되어야 이런 이야기를 서슴지 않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렇게 주님이 주시는 복음과 복음의 가치를 잘 알고 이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왜 빌레몬인가였고, 두 번째는 바울이 스스로를 죄수라고 이야기한 이유에 대한 걸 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실 이 편지는 지극히 개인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요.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라고 하는 아주 배은망덕한 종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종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겁니다. 그래서 이 변화된 이 오네시모를 네가 좀 용서하고 받아들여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즐거운 마음으로 나를 섬길 수 있도록 보내주면 좋겠다. 굉장히 개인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편지예요. 그런데 오늘 2절에 보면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자매 아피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피아도 빌레몬 부인이고 아킵보도 뭐 그의 아들이라고 가족이라고 봤을 때 뭐 가족에게 편지하는 건 이해돼요. 가족에 있는 종이 도망갔으니까. 근데 맨 마지막에 뭐라고 이야기해요? 내 집에 있는 어디에 편지한다고요? 교회에 편지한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모든 관계들이 개인과 개인의 관계예요. 그 사람과 내가 나빠요. 기분이, 상황이 나빠요. 관계가 나빠요. 그 개인과 개인의 관계로 끝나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 안으로 들어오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주님 안에서 다 형제가 되어버립니다. 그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하느냐 용서하지 않느냐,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는 개인의 문제가 어느 순간에 넘어서서 누구의 문제라는 거예요? 교회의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심각합니다. 여러분, 뭐 구역이든 전도회든 부서든 뭐 어떤 모임이든 아니면 섬김을 하든 성도와 성도 간의 관계들이 조금씩 틀어져요. 그럼 난 저 사람 안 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 사람도 나도 한 아버지를 모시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꾸 이걸 우리가 놓칩니다. 이게 개인의 문제로 자꾸 치부하기 시작해요. 근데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전체 공동체의 문제입니다. 교회의 문제예요. 이걸 자꾸 놓치면 그냥 적절하게 관계를 유지하면서 그냥 교인으로 서로 간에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그냥 넘어가면 돼요. 근데 이건 하나님이 보실 때는, 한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떤 문제예요? 형제 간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울은 지극히 빌레몬 가정의 개인적인 문제인데 교회에 문안 편지를 하면서 교회를 향해서 같이 고민하고 기도하고 해결하라고 편지를 보내는 겁니다. 굉장히 심각한 내용이에요. 여러분, 이전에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는 그냥 하나의 종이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크게 넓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버린 거예요. 이제는 골로새 교회의 교인이 된 겁니다. 더 크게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거예요. 로마 감옥에 있는 바울이 중재해야 될 이유가 그겁니다. 하나로 엮여버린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빌레몬에게 지극히 개인적인 편지를 쓰면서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뭔가 느껴지는 거 없으세요? 지금 제가 되게 심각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가 서로 만날 이유도 없고 근거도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만났습니다. 처음에 다 좋죠. 그런데 일을 하면서 서로 틀어져요. 구역 모임을 하면서, 부서의 전도회에 만나면서, 섬김을 하면서 조금씩 틀어져요. 대면대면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에 모른 척해요. 문제는 이걸 누가 지켜보고 계세요? 우리 아버지가, 하늘 아버지가 보고 계세요. 어떤 마음이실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형제와 문제가 생기면, 우리 구약의 제사는 제사를 지내고 나서 화해를 하지만 신약의 예수님은 오히려 제사를 드리고 멈추고 뭘 하라고요? 화해하고 와서 제사를 드려요. 예수님 한 단계 더 나아간 거예요. 여러분, 대부분 다 여기 부모님이실 텐데 부모가 제일 마음 아플 때가 언제죠? 형제들끼리 싸울 때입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이 먹을 거 서로 먹겠다고 다투면 속이 상해요.
근데 아빠인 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루 종일 말을 안 해요. 그러면 속이 엄청 상해요. 영화나 드라마 보시면 한 줌의 재산으로 형제끼리 다툼을 하다가 아버지 임종 앞에서 서로 더 가질 거라고 그 마지막 눈을 제대로 감지 못하는 그 아버지의 심정이 이 영화나 드라마 보면 나오잖아요. 닭똥 같은 눈물만 흘리죠. 우리 하늘 아버지가 보실 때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주 안에 엄연한 한 형제입니다. 한 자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레몬과 그의 아내 압비아를 일컬어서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뭘 이야기해요? 우리 형제 맞지? 우리 형제 맞아? 그런데 또 다른 주 안에서 나와 함께 있다가 형제가 된 얘도 그럼 형제가 맞는 거지? 요걸 확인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노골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의 핵심은 그겁니다. 내가 교회 안에서 주 안에서 누군가 불화하면요, 이건 내 개인의 문제가 이미 아닙니다. 공동체의 문제고 형제와 형제의 사이의 문제고 하늘 아버지 마음을 아프게 하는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레몬에게 부탁하는 이 지극히 개인적인 편지를 쓰면서 교회를 향해서 너희들도 지켜보면서 함께 형제됨을 확인하라고 편지 쓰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혹시 지금 갑자기 머릿속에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밤에 우리 그걸 돌이키고 회개해서 이 개인적인 문제가 공동체의 문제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해결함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될 수가 없어요. 다른 말로 하면 온전히 은혜 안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다음에 한번 이야기하겠지만 구약의 예배는 쉐키나, 영광이라는 표현인데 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갈 수가 없어요.
늘 그 언저리 어딘가에서 이 형제와 형제 사이의 문제 때문에 더 나아가지 못하고 거기에 멈춰버립니다. 우리 올 한 해 주제가 예배인데요. 다시 은혜의 자리로, 그 영광스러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완전히 들어가려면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지극히 개인적인 문제인데 알고 보면 우리 공동체 전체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그 문제를 저와 여러분이 온전히 해결해야 하나님의 깊으신 은혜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다시 한번 이 밤에 주신 은혜로 돌이켜 형제와 화목하고 다시 예배의 자리로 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영광 가운데 계시는 우리 하늘 아버지를 함께 기쁨으로 만나고 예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